인사는 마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하늘엔 영광이요, 땅엔 평화. 정말 이 땅에 평화를 주시려고 우리의 삶에 진정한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인간의 낮은 몸으로 주님이 오신 날, 아기 예수로 오신 날, 바로 성탄절입니다. 단순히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로만 우리가 생각해서는 되지는 않겠죠. 우리를 위해서 정말 오신 날, 나를 위해 오신 날, 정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아기 예수님, 희생제물, 그죠? 아주 보드라운 그 희생제물을 의미하는 아기 예수로 오신 날. 그래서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기적과 은혜의 날이죠. 왜? 성령으로 잉태된, 즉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날로서 무엇보다도 우리를 무엇에서 죄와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며 절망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과 소망과 그리고 뜻을 이루어가게 되는 놀라운 복된 날이 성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오시면요, 첫째, 병든 자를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요, 많은 병자를 고치셨지 않습니까? 건강한 자에게는 정말 의원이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바로 의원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 31절에 하신 말씀처럼요, 예수님은 단순히 육신의 병만 고치신 분이 아니라 진정한 우리 마음의 병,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성에 있어서의 그 벽이 세워진 것을 허물기 위해서 관계의 병, 그리고 사회의 병, 온 부조리와 이 땅에 병든 이 나라, 이 세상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오신 병든 자를 치유하시기 위해 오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이 죄의 결과물이죠. 그래서 인간이든 짐승이든 질병에 걸리게 되어지고 또 가난과 사망의 저주를 우리 삶에서 벗겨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겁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로 말씀하시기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라고 하는 마태복음 8장 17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죄의 짐, 병의 짐을 짊어지셨다. 연약한 모든 것을 짊어지셨다고 하는 것. 무엇을 주기 위해? 우리에게 강한 것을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기 위해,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한 목회자인 마이클 존 큐직이라고 하는 목사님은요, 예수님을 일컬어서 위대한 의사이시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을 하기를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그 안에서 우리의 내면도 회복이 되어졌다. 바로 그런 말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마음의 병을 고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탄은 바로 치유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셨다. 야, 드디어 메시아가 오셨구나. 우리의 모든 삶에 이 병든 몸과 마음과 영을 치유하시기 위해 오셨구나. 바로 성탄은 치유의 시작이다. 또한 예수님의 오심은 두 번째로요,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세리 레위라고 하는 자를 그를 부르시고 그를 구원시키셨어요. 여러분, 이 당시에 가장 미워하던 직업 중에 하나가 뭡니까? 부자는 부자인데 가장 미움을 받고 매국노라고 조롱을 받는 이가 바로 세리들이거든요. 이 레위가 바로 세리였다고 하는 것이죠. 로마 정부에 어느 정도 딱 인구수에 비례하여 얼마 정도만 떼어주면 나머지 얼마를 걷어서 나머지 자기가 가지든지 말든지 그것은 자유로웠으니까 백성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자들이었죠. 예, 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가 또 삭개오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러한 세리, 오늘은 레위를 제자로 삼으신 거예요. 본문 27절에서 28절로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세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죠? 강한 성령의 이끌림에 예수님의 말씀에 거역할 수 없어서 정말 그 마음에 동하여, 마음이 동하여 그 모든 것을 버려두고 떠났다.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가 얻은 것이 뭡니까? 구원함을 얻은 것이죠. 또한 연이어 32절로 말씀하시기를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고 있던 너 레위가 아니었느냐? 그러한 세리지 않았느냐? 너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를 너의 그 병든 죄를 내가 고쳐주고 죄를 사해주기 위해서 너로 하여금 회개시키러 내가 왔다. 그리하여 너로 구원을 받게 하려고 왔다 하면서 그를 불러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와 같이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세리와 창기의 친구라고 하는 별명까지 얻으신 것이죠. 우리들도 항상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가 없어. 나는 회개할 것이 없어. 그러면 주님의 긍휼도 없고 주님의 자비하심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요, 이 성탄의 기적 중에 전쟁터의 크리스마스라고 우리가 익히 잘 알고 계시는 예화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제 그 1차 세계대전이죠. 방금 우리 그 어린 친구들, 아니 어린이 성도님들이 우리가 찬양을 불렀던, 또 우리가 또 찬양대원들이 오늘 칸타타 하시면서 불렀던 바로 이제 그 찬양곡이 하나의 주제가 되어지는데, 이 1차 세계대전 중인 1914년 12월 24일에서 25일 그 새벽, 그죠? 그 어간에 이 벨기에의 서부 전선은 독일군과 영국군이 서로 대치 중에 서로가 참호 속에서 총을 쏴대면서 그 성탄 이브의 날에 막 이제 총을 서로 겨누며 밤중에 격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호 속에서 이 독일군 진영에서, 우리는 영국군이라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독일군 진영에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 소위 말해서 캐롤 찬양이 울려 퍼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차츰 총소리가 줄어들고 총소리가 멈추더니만 모두가 그날만큼은 서로 총을 겨누고 서로가 정말 죽이려고 총을 쏘아댔지만은, 그러나 이 캐롤 그리고 이 성탄절만큼은 정말 모두가 휴전을 하면서 그래서 그날만큼은 서로가 친구가 되었다. 이 독일군 안에도 또한 영국군 안에도 예수를 믿는 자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 총칼을 겨누고 있을 뿐이지 예수 안에서는 하나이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모든 이들의 친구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진정한 우리가 하나가 되려고 하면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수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래서 그분을 중심으로 하여 우리가 마음을 모으게 되어질 때에 서로의 생각이 다르고 주장이 다르고 차이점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예수님이 중심이 될 때에 그 모든 벌어졌던 차이점의 격차가 좁아지게 되어지고 결국에는 서로가 결국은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바로 방법이요, 하나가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요, 죄와 마음의 장벽을 허무시고 우리를 위해서 사랑으로 이끄시는 분입니다. 화해로 이끄시는 분이죠. 그러므로 우리들도 이 성탄을 맞이하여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정말로 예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는 서로 손을 내밀어, 먼저 손을 내밀어 화해를 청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먼저 화해의 손짓으로 이 땅의 낮은 자의 하나님과 동등한 신분을 버리고 누가 오라고 하셨습니까? 그죠? 이거 우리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정말 인간의 몸을 입고 그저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기사, 긍휼히 여기사 먼저 낮은 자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죠. 우리를 인간을 향한 사랑 때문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한 이 성탄의 의미를 안다면, 진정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다툴 때도 있지만은 마음이 참 서로가 벌어질 때도 있지만은 끝까지 벌어져서는 아니 되고 마음이 끝까지 멀어져서는 아니 된다. 예수 안에 있다면 벌어졌던 것도 점점 좁아져야 되고 나중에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 다양성 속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항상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바로 용서와 화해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오심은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주님이 오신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누가복음에도 나오지만은 앞에도 이 성령이 임하여 정말로 가난한 자에게 부요함을, 그리고 복음을, 그리고 이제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포로된 자유를 자유케 하고 눈먼 자를 보게 하고 모든 이에게 희년을 선포, 해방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뿐만 아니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더 꼴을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가란 심령에게 그 시원함을 주시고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만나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 바로 우리의 모든 삶의 풍성함, 진정한 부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단순히 생명만 주신 것이 아니라 풍성한 삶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 수 있도록 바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고린도후서 8장 9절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자기 스스로 가난하게 되신 이유가 뭘까요? 그분이 가지신 그 부요함을 다 짜내어서 자기는 가난하게 되시면서 우리 모두가 그 나눠 짜낸 주님의 부유함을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즉 우리로 풍성한 삶을 누리도록 하기 위하여 바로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요한복음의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고 이러한 풍성함을 주시는 것은요, 언제나 나눔과 베품에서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나눔과 베품이 있지 않고서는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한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고, 그죠? 사랑 나눔을 우리가 평소에 인근에 우리가 할 때보다도 더 많은 살포대가 들어오고 더 많은 것을 나누게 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이렇게 실천하게 될 수 있는 것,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 이로 인하여 그 누군가가 좀 더 우리가 곳간에 비어진 그 곳간의 풍성함을 채워주시기 위하여 하는 귀한 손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주님이 오셨고 이 일을 행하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36장 38절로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면은 내가 너희에게 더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성탄은 바로 우리로 풍성케 하려 함이요 또한 풍성한 나눔의 시작이다 라고 하는 사실, 이러한 인식을 우리는 반드시 잊어서는 아니 될 것이며 우리가 받은 은혜를 이웃과 나눌 때에 진짜 성탄의 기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죄인을 구원하시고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그리하여 우리가 받은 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병든 몸과 마음을 고치신다. 우리를 도우신다. 구원하신다. 보다 더 영적으로나 그리고 양적으로 풍성한 삶이 되도록 하신다. 그리하여 받은 은혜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받았으니 우리도 나누어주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 되기를 원하시는 그분의 말씀에 따라 우리 아기 예수님의 뜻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큰 기쁨이, 주님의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